안녕하세요. 제주도 땅언니 이서연 중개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주 최고의 철새 도래지인 하도리 철새 도래지와 하도 해수욕장을 접하고 있는 영구 오션뷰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 푸른 바다와 넓은 호수 같은 습지가 어우러진 그림 같은 곳에 자리한 이 매물은요, 지목이 임야인 토지로서 외지분들이나 법인도 언제든지 취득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상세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매매가는 23억 3천만 원이고요. 지금 대지 면적은 약 519평 정도 됩니다. 지금 현재 보이는 곳은 하도 백사장입니다. 지금 제주도 동쪽에 위치한 지점에 있고요. 바로 옆에 이렇게 동그랗게 우도도 지금 잘 보이고 있죠. 지금 저기 동그라미 친 지점이 지금 현재 우리 매물 지점입니다. 이 도로를 좌우로 오른쪽은 이제 습지가 되겠고요. 하도리 철새 도래지 습지가 되고 왼쪽은 하도 해수욕장이 되겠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고요. 건축 제한사항은 특화경관지구와 생태계 보전 4-1등급이라서 건폐율이 한 50% 정도 개발이 가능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지금 동그라미 친 부분이 지금 본 매물지입니다. 기반시설은 전부 완비되어 있고요. 동그라미 친 부분이 우도입니다. 우도가 아주 잘 보이고 있고요. 또 시원하게 오션뷰가 이렇게 펼쳐진 아주 귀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어때요? 이 도로를 따라서 쭉 가면 시원한 바다와 또 이렇게 예쁜 하도리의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이 제주도에 오시면 이쪽 지역으로 꼭 한번 와보시길 바랍니다. 잘 보셨나요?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하도리 해안도로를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주도 땅언니 이서연 중개사였습니다. 좀 더 상세한 부분은 언제든지 전화로 문의해 주시면 성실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